저희 교회에서도 다른 교회보다 잘하려고 하지도 말고 제 스스로도 다른 목사보다 내가 잘한다는 말이 아무 필요가 없는 것이
주일 설교 준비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좀 노하우를 살짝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설교사역 뭐 목사님들 다 고민하시지만 때로는 뭘 설교할까가 오히려 고민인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싶은 설교를 하다가 보면 언젠가는 재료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해야 할 설교를 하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이다. 그러려면 이제 연구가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좀 부임할 때 첫 5번의 설교만 주제 설교를 하고요. 지금까지 계속 강해설교를 하고, 강해설교 책 한 권이 끝나면 시리즈 설교 하나를 일부러 넣어서 좀 성도들의 마음을 좀 새롭게 하고 다시 새로운 강해가 들어가는 형태로 지금 계속 설교를 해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성경 구절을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내는 설교가 아니라 본문을 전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강해 설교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목사가 많은 책을 읽어야만 되는 이 과정이 있어서 저는 일단 주일 설교 다 마치면 주일 오후가 되면 그 다음 주 설교 본문을 벌써 읽기 시작하고요. 제 나름의 아웃라인을 정해서 본문을 배치를 하고 떠오르는 아이디어 몇 개를 메모를 하고, 그러면서 뭐 그 다음 월요일도 마찬가지예요. 뭐 아내랑 뭐 카페를 가면 저는 또 앉아가지고 뭐 책을 보거나 설교에 대한 아웃라인을 생각하고 아내는 또 아내대로 뜨개질을 한다든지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우리 부부는 그렇게 시간을 보내거든요. 물론 대화도 하지만. 그러면서 일주일의 전반기 정도까지는 계속 주석, 설교, 성경 공부. 전 요 세 가지가 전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주석은 내가 이 본문을 보는 관점이 어긋나지 않아야 된다라는 가이드라인이고요. 설교자가 가진 독특한 통찰을 보기 위해서 저는 설교집을 참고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성경을 보기 위해 던져야 할 질문들을 얻기 위해서 저는 성경 공부 책자들도 봐요. 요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기본적인 본문에 대한 연구를 하고서 그걸 제 나름의 이제 표현과 논리로 재배치하면서 문장을 끊임없이 이제 다듬어 가는 일을 토요일 늦은 밤까지 계속하게 되죠. 저는 예화 사용은 거의 없습니다. 오로지 본문 이야기만 해서 어찌 보면 굉장히 들리지 않을 설교일 거라고 <laughs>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 본문 이야기를 가지고서도 제가 전공한 상담적 관점에서 삶에 대한 이야기로 연결을 짓는 것 때문에 그나마 성도들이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받는 설교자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한 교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제가 잊을 수가 없는데, 성경 본문은 뻔하다. 누구나 읽으면 되니까 뻔하다. 그런데 그 뻔한 이야기를 뻔하지 않게 전하는 게 설교자의 역량이다. 저는 그 표현이 제 가슴에 와닿아서 그 뻔한 이야기를 어떻게 뻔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를 공부하는 것이 설교자의 책임 아닌가. 그래서 저 낯설게 함은 제 관점에서 나오지 않거든요. 절대로. 왜냐하면 저는 이미 제 보는 눈과 사고방식 안에서 모든 걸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낯섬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설교자는 남의 글을 읽고 남의 관점을 들여다보고 듣고 그 수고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는 설교 준비에는 물리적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도 목사님 설교 준비하는 시간은 가능하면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시간이라는 인식들을 가지고 계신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목사님이 설교 준비하는데 쓰는 시간이 얼마나 많다라는 걸 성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한 인격이 자기 안에 내적 힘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추구하는 바가 불명확하고 내가 가는 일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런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죠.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괴로워하고, 저는 교회도 동일한 상황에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시 말하면 교회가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신념과 확신을 가지고 그 길을 가지 못하고 자꾸만 외부에서의 평가를 가지고 말을 하는, 우리가 해야 될 것으로 말하지 않고 평가로 우리를 보는 눈, 이게 지금 기독교 안에도 너무 강하다. 저는 이것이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원하는 교회를 우리가 꿈꾸지 않고 성경이 원하는 교회를 추구해야 될 사람들인데, 우리는 자꾸만 여론, 인지도, 신뢰도, 평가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기독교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저는 오히려 지도자들에게서부터 이거 좀 조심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평가를 할 때 우리가 언제부터 대중적 인지도, 대중의 신뢰도, 그것으로 우리의 본질을 목표한 적이 있었던가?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로서 성경이 추구하는 교회 가치를 추구하고 수고해야 될 사람, 인정을 받아도 인정을 못 받아도 그 길을 가야 될 사람들인데 자꾸만 우리에 대한 평가를 외부의 눈, 심지어 소위 말하는 언론과 여론에 의해 우리를 평가하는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저는 내적 힘의 약화, 자기 정체감의 불명확함이 가지고 오는 질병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배웠던 신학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 신념을 더 견고히 해서 우린 이 길을 계속 간다. 성실하게 가는 게 중요한 거죠. 남에게 평가받는 건 결과이지 그것이 우리의 방향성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좀 더 우린 목회자들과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가야 할 길에 좀 더 집중하는, 해야 할 일에 집중하는, 할 수 있는 만큼 해내는 이런 힘이 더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을 좀 살다가 보면 남이 뭐라고 말하든지 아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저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라고 내 삶을 살아가지만 이제 어린아이들은 자꾸만 이제 친구가 하는 말 하나 때문에 속상하고 뭐 살겠다 죽겠다는 말까지 하게 되는 것들이 성숙하지 않은 한 인격의 표징인 것처럼 전 오늘날 한국 교회가 옛날에는 좀 뭐 웬만큼 박수 받고 그냥 교회는 교회려니 하고 내버려 뒀던 교회가 언론의 중심에 들어와서 안 좋은 소리를 들으니까 요걸 못 견디는 무슨 청소년 과정과 같은 시기라는 인식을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 그냥 우직하게 우리가 가야 할 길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다른 교회보다 잘하려고 하지도 말고 제 스스로도 다른 목사보다 내가 잘한다는 말이 아무 필요가 없는 것이 어차피 제 사역은 우리 교회에 국한되어져 있고 그 교회는 그분만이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인데 내가 남보다 낫다 한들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유익한 게 전혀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도 이 거대 담론에 익숙한 것 같아요. 약간의 명분에 익숙한 문화 속에서 살아서 그런지 자꾸만 막 내 교회와 우리 성도들 돌보기보다는 막 남북 문제와 대한민국 전체 문제와 <laughs> 한국 교회를 자꾸만 말씀들을 하시는데 오히려 내 목회를 건강하게 내 책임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 그런 면에서의 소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하는 분들만 보이는 게 아니라 말하지는 않지만 자기 싸움을 잘 싸우는 목사님들이 너무나도 많다 라는 것을 확인할 때마다 그 떠드는 사람은 저렇게 떠들어도 여론은 저렇게 떠들어도 결국 이 나라가 지켜지는 건 자기 자리를 지키는 개개인의 국민들에 의한 것인 것처럼 기독교를 두고 누가 무슨 말을 하든 거기에 뇌화부동해서 기독교를 두고 뭐 위기론을 펼치는 목사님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분에 의해 교회가 지켜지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과 성도들에 의해 지켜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견고하다면 저는 한국교회는 여전히 소망이 있다라는 확신을 가집니다. 저는 목회자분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소명의식과 또 한쪽으로는 신학의 훈련을 받아서 목회자가 되는데 꼭 하나 생각하면서 그 훈련을 받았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교회가 목회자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고 목회자가 교회를 위해 존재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저를 비롯한 우리 목회자들이 내 일을 잘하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내가 받은 꿈과 비전을 이루려고 해요. 교회를 통해서 또는 교회 도움과 교회의 순종과 복종을 통해서. 그런데 이제 관점을 바꾸어서 내가 누군가를 돕는 자, 세우는 자가 되는 게 목회자적 사명이다라고 하면 흔히 옷을 잘 입는 멋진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코디라고 불리어지는 사람들의 역할은 자기가 옷 잘 입는 사람이 아니라 그 대상을 그 특성에 맞게, 신체 체형에 맞게, 이미지와 분위기에 맞게 옷을 잘 입게 만들어주는 것이 코디의 역량이라고 한다면 우리 목회자는 내가 얼마나 잘난 사람이냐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얼마나 건강하게 정말 멋진 코디처럼 세워가느냐 하는 것이 사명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내 취향대로만 옷을 입는 사람이 아니라 내 취향과는 상관없이 그 사람에게 가장 맞는 옷이 뭘까를 추천해주고 입혀줄 수 있을 만큼 다양한 관점을 가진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목회자의 준비는 내 꿈과 내 비전과 내 역량을 키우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공동체를 만나게 될는지 아직 모르잖아요. 부교역자들은. 그랬을 때는 내가 어떤 공동체를 만나든지 그 공동체가 가진 문화와 정서와 역사와 특징과 모든 것들을 보고서 거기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가 배운 신학과 목회자적 소명을 활용해서 그 공동체를 아름답게 키워가는 것, 이게 이제 목회자적 소명이다라는 거죠. 그러니 나 하나 잘난 것도 능력이 필요한 일이지만 남에게 맞춰주는 건 더 많은 능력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의 꿈과 비전과 소명을 따라 살지 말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소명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그러니 나 혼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잘하려고 꿈꾸는 목회자가 되지 말고 어떤 공동체를 맡든지 거기에 가장 적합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 만큼 준비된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운동 경기의 감독이 자기가 원하는 팀을 만들 수도 있지만 맡겨지는 팀에 가서 그 팀의 구성원과 색깔에 맞게 승리하는 팀을 일궈내는 게 리더십이라고 한다면 자, 저는 바로 그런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 부교역자들과 많은 젊은 목회자들을 만났을 때 받는 느낌은 자기 꿈과 자기 색깔, 내가 잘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너무 oriented, 초점이 맞춰져 있더라라는 거죠. 오히려 교회에 필요한 게 뭔지, 그걸 위해 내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들도 하면서 아마 소명과 신학훈련, 또 부교역자 훈련의 기간을 거친다면 더 좋은 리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